시작.
자, 주목 주시고. 자, 하나, 둘, 셋, 가자!
근데 하나 빠졌잖아.
누가요?
몇 회가 빠졌잖아.
아, 여기 그냥 34, 5, 6, 7, 8입니다.
어? 그래?
네.
아.
그냥 젊은 피입니다. 젊은 피.
그냥 모였습니다. 흩어져 있다가 잠깐.
젊은 피.
신 회장님, 혼인식 있죠? 네. 축하드려요.
예, 야, 손 좀 흔들어. 야, 너 흔들어. 영상이야, 영상.
이렇게 27회 화이팅 한번 해봐.
네, 화이팅!
한마음 체육대회 식전 행사로 좋습니다. 우리 성동공고 동문으로 구성된 성우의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좋습니다. 야, 대단하다. 좋다. 야, 이분들 때문에 북한에서 쳐들어오지 못합니다. 일단요. 야, 대단하다. 어이, 좋다. 두 번 기야. 아, 좋습니다. 중간 박수 한번 해주세요. 중간 박수. 이야, 너무 잘한다.
사무총장 겸 미션 시범단장 김희도입니다. 세계 태권도 선교협회는 해외 40개국에 64명의 태권도 선교 사범들이 나가서 태권도 보급과 국위선양, 복음 전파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범은 미션 시범단 출신 최정원 관장님이 이끄는 신우의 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성동공고 개교 80주년 기념 한마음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시범을 시작하겠습니다. 시범단 차렷! 경례! 위치로.